남양주시에서는 매주 수요일마다 마을별 찾아가는 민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생활 및 일반 민원, 고충 민원 해결과 건강 상담 등 전문가의 현장 방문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찾아가는 민원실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그동안 궁금했던 문제들을 남양주시 관계자에게 직접 물어보고 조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추가적으로 필요한 복지 서비스에 대해서도 의견을 전할 수 있어 시민생활의 만족도를 더욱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.
그 저희 동네가 그 읍하고 또 보건소하고 이게 좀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 어르신들이 그 생활하시면서 좀 불편을 많이 느꼈는데, 이렇게 오늘 이렇게 어 찾아가는 이동 민원실이 동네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이렇게 오늘 또 상담도 해드리시고 또 음 건강 체크도 해드리고 또 이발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찾아가는 민원실은 민원 해결뿐만 아니라 남양주시에서 추진 중인 삼 대 시민운동을 시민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작은 가게 큰 거리 프로젝트와 마을 가꾸기, 유기농 텃밭 가꾸기에 대한 정보를 전하며 시민운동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특히 건강상담 및 이미용 서비스는 지역 어르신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
어, 뭐야, 남양주 시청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머리를 다듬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그리고 홀가분하고 에? 아주 환영합니다.
찾아가는 민원실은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마을별로 순회 방문할 계획입니다. 남양주 시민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쾌TV 조근입니다.